최강총무는 단체나 모임의 총무, 회계, 재무 등 모임의 주요 운영관리 담당자가 회원 및 회비 납부 관리, 입출금 관리, 결산 및 회계자료 작성 등의 업무를 쉽고 편리하게 처리할 수 있도록 설계된 클라우드 서비스입니다. 최강총무 서비스를 이용하는 모임 소속 회원들은 언제 어디서나 회원 현황, 회비 납부 현황, 입출금 내역, 결산자료 등 총무 또는 관리자가 소속 회원들에게 공유한 자료를 쉽고 편리하게 열람할 수 있습니다. 모임 관련 자료를 보고 싶다면 피씨 또는 태블릿, 스마트폰과 같이 인터넷 사용이 가능한 기기로 최강총무 홈페이지 총무 점 케이알 또는 총무 닷컴에 접속하여 회원 로그인 메뉴를 클릭하세요. 이미 회원가입이 되어 있다면 본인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바로 로그인할 수 있으며, 회원가입이 안 되어 있다면 간단한 가입 절차 후 로그인하거나 비회원 로그인 기능을 통해 휴대폰 번호 인증만으로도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. 로그인이 완료되면 홈페이지 상단에 본인이 소속된 모임 목록이 표시되며 모임을 클릭하여 열리는 메뉴에 모임방 바로가기를 클릭하면 해당 모임 총무 또는 관리자가 공유한 모임 운영 관련 자료를 열람할 수 있습니다. 참고로 본인 소속 채널의 총무마켓을 이용하면 검증된 상품을 최저가로 구매할 수 있으며, 이용자 본인뿐 아니라 모임에도 온오프라인 최고 수준의 캐시백 혜택이 제공되어 모임 재정 및 지출 절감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최강총무 서비스 채널 개설을 비롯한 더 자세한 이용 방법은 최강총무 홈페이지와 좌측 하단의 최강총무 서비스 소개 영상 링크를 참고하세요.